태양광과 풍력 발전은 일단 설치만 해놓으면 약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의 가동기간 동안 연료비 및 운영비 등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유지보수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전력 생산이 가능하다는 기기적인 특성상 발전 단가가 올라가면 수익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요즘 태양광 발전 사업이 엄청난 횡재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전력공사는 발전사들로부터 전기를 구매해 공장, 사무실, 가정 등에 나눠 팔고 있는데요. 한전이 발전사에 사들이는 전력 도매 가격이 올 들어 유례없이 치솟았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전 세계 에너지 대란으로 천연가스, 석탄 수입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일월에서 칠월 중 한전이 가스발전소에 사들인 전기의 평균 도매가는 작년의 두 배가 됐습니다. 여기에 석탄 발전소 전기 역시 일 점 오 배로 뛰었습니다. 다만 원자력 발전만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싼 가격을 유지하면서 전기 요금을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태양광, 풍력 등 전기 가격이 요동을 쳤습니다. 태양광과 풍력 발전은 일단 설치만 해놓으면 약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의 가동기간 동안 연료비 및 운영비 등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유지보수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전력 생산이 가능하다는 기기적인 특성상 발전 단가가 올라가면 수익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태양광 전기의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상반기 도매가는 작년의 두 배가 됐습니다. 이는 태양광과 풍력 등 재생에너지 전기 가격을 가스발전소의 전기에 맞춰 움직이도록 연동시켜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다 태양광 발전을 통해 전기를 생산할 경우 신재생 공급인증서라는 보조금까지 붙게 되는데요. 이 보조금 역시 작년 상반기 킬로와트시당 삼십오 원 선에서 올해 오십오 원 안팎으로 일 년 사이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태양광 사업자들은 한전이 지불하는 도매가에 REC 보조금을 합해 킬로와트시당 이백삼십 원 정도를 받고 팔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오월 전력 거래가격 상한제를 도입하겠다고 예고하였습니다. 가격이 너무 올랐으니 거래 규칙을 바꿔 인위적으로 가격을 규제하겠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SMP 상한제의 도입 자체가 자율시장 경제에 명백히 위배되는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한전의 적자 해소를 위해 이 제도를 도입한다는 취지 자체를 발전 사업자들은 쉽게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상업용 태양광 시설은 오 년 전 이만 사천여 곳에서 올해 십일만 육천육백여 곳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도 마냥 사업주들의 반발을 가볍게 볼 수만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예측 가능한 안정된 가격을 제시해줘야 합니다. 현재 정책 아래선 천당과 지옥을 오가게 돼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전기도매가는 지금의 사분의 일 수준이었고 그땐 말 그대로 지옥을 경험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탄소 중립은 재생에너지와 원자력이 에너지의 두 축을 이룰 때 비로소 실행이 가능합니다. 현 시점에 태양광 발전을 더 권장해야 하지 배척하는 건 대단히 곤란합니다. 정부 스스로 설계한 불합리한 제도 탓에 한전과 민간 사업자 모두 난감한 상황으로 몰린 가운데 이와 별개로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하반기 태양광 단가는 더욱 치솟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